저희는 오늘 웨딩북이라고 스드메를 도와주는 회사에 가요.
학동로 59길 28. 학동로. 여보, 여기 대중교통에 길 찾기로 주소 찍어도 되죠?
그럼요.
여기 도착지 학동
저희가 결혼준비를 하는 중이라서
54길. 여보, 내가 아까 몇 길이라 했지?
54길?
59길 28.
아이고, 틀렸네.
59길.
결혼준비를 하는 중이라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데 그 웨딩 준비 뭐 스드메나 이런 걸 도와주는 청담.
응. 오니? 여보, 또 여보가 타고 온 거 타야 된다.
응? 그래, 그거 타고 가자.
아니야, 그런데 여보 지하철로는 환승이 안 되니까 그냥 401번 타서 도보로 옆으로 걷자.
그래.
그래, 그럼 여보.
좋은 생각이야.
어, 티?
하여튼 그래서 청담에 있는 웨딩북이라는 업체를 방문할 거예요. 거기로 스튜디오랑 드레스랑 웨딩이랑 다 예약했습니다. 벌써. 스튜디오 촬영 이런 것도 다 하고
<laughs> 내 걸려서.
6월 25일에는 드레스 투어도 갈 거예요.
아, 여보 생각해보니까 스튜디오가? 아, 맞아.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렇지? 그치? 아니, 잠깐만, 우리 바보네. 강남구청 저기네. 에이, 포기다. 그냥 여기서 빙수 먹고 가자.
이게 굉장히 맛있어.
포기, 포기. 바보네.
저희 타야 될 방향을 잘못 잡아서 지금 다시 다 포기, 환승이고 뭐고 포기하고 이디야로 갑니다. 여기가 맛있어요. 여기 짜잔, 이디야 빙수 짜라랑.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그 중에 어떤 거?
망고 샤베트밖에 안 먹어봤어 사실. 응.
내 옆에 항상 혼이가 있으니까. 빨리, 빨리, 지금 빨리 만져봐. 어.
들어가지고
아, 들어간다? 일로 와, 뒤로 기대봐. 뒤로 기대야지.
여기 목 위는 괜찮은데.
뭐가 아프다고 했잖아. 여기?
응.
이런 건 오, 진짜 날씨 진짜 좋다, 여보.
그치, 화창하지.
응.
So beautiful이지.
안 바뀌나?
Go!
Go go. 저희는 강남구청에 내려서
어디 가게요?
저희는 시간이 많이 남아서 스타벅스 가서 놀라고 가요.
맞아요.
스타벅스.
신나 신나. 오케이. 여보는 풀 벤치 사이즈 줄까요?
아니요, 그랑
아, 여기. 아, 덥다.
저희는 스타벅스에서 놀다가 이제 진짜로 웨딩북 어디?
갑니다. 오, 날씨 여보 진짜 예뻐. 여기.
오, 웨딩북 갑니다.
날씨가 예쁘다고.
짜란.
나가.
오. 저거 하트가 왠지 청담북 같지 않아?
그렇네, 하트. 잘 찾았다.
따라따라따
따라라라. 맞아, 맞아. 유리 건물이었어, 여보야.
따라라라
맞아, 맞아.
따따라.
배경에 똑같은 옷에 얼굴만 <laughs> 달라져 있는 커플 찍어내는 공장 같았대.
오, 어디로 가야 돼 우리 근데? 1층? 카페로?
아니,
오피스로 가야 되나?
여쭤보면 안 될까?
그러죠?
네.
아, 힘들어. 에?
QR코드 한 번만 찍어달래요.
무슨 QR코드?
어플에 있나 봐요.
동영상 좀 찍어도 되나요?
아, 너무 귀엽지, 여보?
뭔데?
티켓 말이야.
어.
네, 그럼 저희 간단하게 위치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1층에 와 계시고 1층은 터미널 컨셉으로 앞쪽 보시면 여행 관련 서적이랑 팜플렛 그리고 인생 네컷 찍으실 수 있는 기계 있고요.
음.
오른쪽엔 청첩장 샘플 있어요. 마음에 드시는 거 보시고 가져가셔도 되고요. 오늘 지하 1층에서 상담하실 거고 지하 1층은 스드메 직접적으로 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2층은 저희가 신혼집 컨셉으로 아파트먼트를 꾸며놨는데 여기는 가전이나 예고편도 앨범 위치 이런 거 보고 싶으시면 여기서 QR 촬영 눌러주시면 어플 내에서 정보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아파트먼트가 안에서 지금 클래스 운영 중이라 3시 반까지는 출입이 지금 막혀있고 3시 반 이후부터는 가능하세요.
오.
그리고 3층에서는 혼수마켓 운영 중인데 혼수도 관심 있으시면 상담 한 개만 받으셔도 지금 상담 사은품이 나오거든요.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웨딩북 클럽 회원이시죠?
네네.
그래서 캐시백 나오는 것도 한번 쭉 읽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3시 상담 맞으시죠?
네.
응?
그러면 지하
뭐?
원래 감사합니다.
지하 1층하고 2층은 계단 올라가시면 되고요.
네.
성수마켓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세요.
네네. 구경하자, 구경. 어, 그렇구나. 웨딩북 구경 중이에요. 어, 뭐야?
청첩장 이거.
어. 오, 청첩장 샘플이.
이거 같이 보자고.
그래?
여기서 내가 제일로 귀여운 거 골라볼게.
저거 좋네.
이것도 좋다.
한복?
아니, 귀엽지 않아요?
이거?
응, 그림 막 그려놓은 그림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막 그려놓은 게 좋아? 아, 나 이거 진짜 많이 봤어, 여보.
아, 여기 청첩장 여기 들어있다, 이거.
이거 가져가도 된다
아, 저렇게 좀 앞에가
아니, 이게
하셨어.
이렇게 해서 저런 것도 괜찮을
보게, 볼 수 있대.
진짜?
거네.
열어서 볼까?
저거 좋지, 저거.
어. 모닝글로리 본문 카드.
아, 서랍을
이거
회사명.
열면 샘플이 있어서 마음대로 가져가도 된다고?
열면 이렇게 되잖아. 이거 다 대박인데, 이거?
어디? 여기 안에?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대박인데.
이렇게.
그래, 여기서 부모님한테 골라달라 하시면.
이거 엄청 디자인 계획이 어. 만들어서 찍어서 나오는
샘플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 건 가져가도 괜찮대요. 오, 좋네.
난 이것도 예쁘다.
좋아요.
아, 이건 요거 연예인들하고 한 거, 그거다.
왜?
청첩장.
아, 실제로 한 거?
응. 맞다요?
아, 여기를 통해서 했나 봐, 여보. 아닌가?
그치? 이것도 좀 귀엽다.
아, 이것도 귀엽다.
어, 그러게.
이서진.
어.
그냥 예비로 이렇게 했나 봐, 여보. 다 이서.
그런 다 이서진 하니까 뭐 직원분이신가?
이건 너무 심플하고 이런 것도 조금 그래.
어, 이거, 이거.
아, 여보 취향이다. 귀엽다.
좋다, 이거. 너무 애기 취향이에요?
<laughs>
이런 거 장난
다 똑같은 거야?
아니야, 여보.
이것도 똑같은 건가?
아니야, 회사가 다른 거야. 그건 모닝글로리, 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다 다른 거구나.
어, 그치.
어.
찍으시면 안 돼요?
요거? 디파처?
이거 그거 예약한 걸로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지 않을까?
천재인데? 아니네.
우리 이름 있어?
호수 광진이로 있겠지? 만약에 있다면?
광진네, 광진정. 3시. 광인 쥐다요.
쿠앙! 여기? 이거야, 여보.
응, 가자. 응. 내려가서 여기 일단. 응. 드레스 보소. 여기가 세드메구나. 오.
공댕이가 한 개는 여기거든요.
응.
저희 티켓 확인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저희 혹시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저희는 우선 신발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앨범하고 준비되어 있는 곳이고요.
응? 헤드?
패드 찍으시고 펜.
아, 펜.
패드 펜.
헤드?
아이, 그거 말고 여보야.
찍을까? 어차피 오늘 다 같이 하니까 상관없나?
어떤 사진?
나 이런 거 괜찮은 거 있으면 고민이라도 해보게.
아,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말도 안 돼. 무슨 이런 거.
그러게. 그거
아까 여기 사진 찍은 거 어디 있는지 보게. 나는 사실 2, 2, 2, 1.
이쪽이다. 저쪽이다, 여보야. 나 이것도 찍고 싶어.
뭐?
이거.
이거? 드레스?
들어갈 수가 없구나, 여보야.
어? 어, 들어갈 수 있는데? 아닌가?
있어, 저쪽.
응.
저쪽.
여기 있다. 응, 응.
내가 하나 들게. 아, 똑같이 생긴 거 하면 되지.
아, 맞네.
이거 그것도 있었는데, 전시.
엄청 많네. 저희는 이제 혼수를 보러 갑니다. 들어가세요. 아, 뭐 이렇게 돼 있구나.
예복 상담.
편안하게 둘러보세요.
왜?
운동하세요.
앉으세요.
이게 여기가 예보다
안녕하세요. 네?
예, 예복업체입니다.
그
예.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패턴도 그렇고 직접 매장에 가서 딱 한 장씩 딱 걸쳐서 내려버려요. 그렇게 딱 내려서 내피부터 이게 얼굴톤하고 살짝은 가깝거든요. 살짝 옷이 완성됐을 때 느낌 있죠? 이런 식으로 툭 던지면서 이런 식으로 또 대비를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은 옷 원단 고르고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피지 헤링본 이런 느낌, bird eyes 느낌이죠. 새의 눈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느낌도 있고 이런 pinstripe 이런 거 기본적인 더블 하시면 되게 잘 어울리시겠죠? 이런 거를 이렇게 더블 자켓에 이렇게 하시면 괜찮은 거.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일단은 하는 거에 생활 패턴이라든지 어떤 쪽에서 이 정장을 많이 입으실 건지 그런 부분을.
살짝 보셔도 돼요.
네. 도 있는데.
한번 느낌만 봐요, 색깔.
아, 네. 저도 네.
손 예쁘신데요? 이렇게 하시면 더 예쁘실 것 같은데요? <laughs> 한번 이거 조명에 같이 보실래요?
짜랑
이렇게 보세요.
짜랑.
아.
약간 결혼했을 티나는 거고요. 데일리로 하셔도 하나도 걸리는 거 없이 다 잘 빼실 수가 있어요.
음. 이것도 괜찮지 않아요?
화이트 무광이세요?
아, 네.
똑같이 방안에
네.
근데 나도 사실 보석에는 잘 그게 없어요. 견문이 없어요.
그죠? 많이 안 하고 이제.
어떻게 도움 좀 되셨어요, 신랑 신부님?
네, 아무래도 한꺼번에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정보나 이런 거를.
네. 신랑님 예복 상담 받으셨죠?
예, 예, 맞아요.
예복 예물 받으신 거구나.
네.
우선은 저희가 그 카톡으로 이야기 나눴던 최가은 프로라고 하고요.
네.
제가 명함을 그럼 신부님께 드릴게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최가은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 오늘 일정은 대략 어느 정도 결정되어 있어요?